오랜만이죠? 자, 오늘은요, 오랜만에 이 운동, 이 운동을 하기 위해 이렇게 흰색 옷을 입었습니다. 자, 턱걸이를 오랜만에 해볼 건데요. 이거를 제가 요즘 턱걸이를 별로 안 하고 팔굽혀펴기나 그런 걸 좀 많이 했더니 어, 턱걸이 실력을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어, 간단히 그냥 어, 턱걸이 한 다섯, 여섯 개만 하고 영상은 끝내지 않고, 제가 또 이 팔 근육이 또 많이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기고 그래가지고 살짝 보여드리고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볍게 다섯 개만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아! 자, 다섯 개를 했습니다. 자, 자세를 지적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 그때그때마다 피드백을 살짝 얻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앞으로도 뭐 운동에 관한 댓글은 매우 환영이니까요. 네, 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빠빠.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인생 팔 근육은 이 정도 생겼고요. 이거는 이 정도 생겼습니다. 그러면.